지금부터 지풍장치를 통한 신기술 터빈 회전 실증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스위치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풍된 바람을 통해서 터빈이 바로 회전하고 있습니다. 키자마자 터빈이 돌고 있습니다. 강력한 힘으로 터빈이 돌고 있는데 본 송풍기는 한 개만 가지고도 저렇게 강력한 바람으로 터빈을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일 킬로와트 실증 테스트의 경우에는 저와 같은 송풍기가 총 스물여덟 대가 흡입구와 출구를 통해서 바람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테스트는 송풍기 하나만 가지고 지풍을 시켜가지고 터빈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가까이 가서 터빈의 회전 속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빨리 돌아서 뭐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천천히 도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밑에 보면 상당히 빠르게 돌아가고 있죠. 회전 속도가 빨라서 바닥이 보일 정도로 터빈이 빨리 돌고 있습니다. 바닥에 아무런 선이 연결되어 있지 않고 오로지 송풍기 바람으로만 터빈이 돌고 있습니다. 터빈 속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터빈이 송풍기 지풍장치 하나만 가지고도 저렇게 빨리 돕니다.
저런 송풍장치가 지풍장치에는 스물여덟 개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신기술 지풍장치를 이용한 실증 테스트로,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작동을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발전기가 안에 전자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코깅에 의해서 서게 됩니다. 저런 코깅의 힘을 이기고 강력하게 회전을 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신기술 터빈을 실증해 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